드디어 갑니다. 아니, 저기 또 비행기 지나간다. 보여요? 반짝반짝? 확실히 공항이 가까워서 진짜 잘 보임. 계속 보임. 너무 어둡다. 아, 무서운데? 지금 6시 22분밖에 안 됐는데. 못 가겠어요. 오케이. 패밀리마트를 가겠습니다. 다들 어떻게 간 거지? 편의점을? 와, 자전거 봐. 장난 아니야. 자전거 진짜 많죠? 보이긴 하심? 안 보이면 마시고. 너무 안 보여서 편의점 가서 켜야겠다. 저기 보이십니까? 왜 두 배의 줌밖에 안 되지? 좌우지간 패밀리마트 간판을 드디어 발견. 근데 이거 어두울 때 찍어도 잘 찍힌다고 했는데. 아, 나도 차 타고 싶은데? 켜져요. 히치하이킹. 저기 보이죠? 보이지? 아휴, 이제 밝다. 사람 살 것 같네. 아휴, 무서워 죽는 줄? 신호를 지키세요. 눌러야 됐었어. 감사해요, 아저씨. 아, 좋아. 지금 여기까지 썼어. 물 개 큰 거 하나 사야겠다. 성공. 가세요. 지도를 또 봐야겠군. 도착함. 아, 근데 사실 솔직히 좀 무서웠어. 왜냐면은 출발할 때 여기 주소를 제대로 안 찍고 출구도 뭐도 많고 해가지고 아, 아찔했다 순간. 근데 바로 찾았지요? 명란 삼김이랑 푸딩들을 먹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 드럭스토어 가야겠다 진짜. 아이고. 오케이. 뭐가 오케이, 뭐가 오케이, 안 오케이. 한국인은 밥심, 밥부터 먹을게요. 근데 김이 달라진 것 같다. 원래 좀 짭짤했는데. 어떡하지? 여기 지금 일본이잖아요. 그래서 라프텔을 못 봐. 일본에서 일본 애니를 못 본다고요. 일본어 공부를 못해요. 내가 잘못 알고 있나 진짜? 김이 짭짤했던 건 뭐지? 그 다음은 커피 젤리를 먼저 먹을까? 아니면 이걸 먼저 먹을까? 네? 둘 중에 뭘 먹을까요? 골라주세요. 이걸 처음 먹어보니까 이걸 먼저 먹을게요. 이거지. 이게 1,000원, 103엔이었나? 날 따라와야지. 맛있겠다. スプーンも2つお願いします라고 했어요.
현준이 먹으면 좋아. 극락. 내일 커피다 이거. 한번 먹을게요. 내일 돈키호테나 드럭스토어에서 살 거. 세탁 세제, 섬유유연제, 그리고 세면도구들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바쁘니까
음? 진짜 맛있는데? 와, 진짜 맛있는데 이거? 진짜 맛있어요. 딱 그 뭐 달지도 않고 막 커피 향이 세지도 않고 약간 더위 사냥 좋은데? 진짜 맛있다. 대박, 이거 많이 먹어야겠다. 이거 129칼로리밖에 안 해요. 내가 밖에서 말하기 힘든 이유를 알겠어. 친구나 미니머니가 있으면 둘이 있으니까 보통 말하잖아요. 혼자 있을 때는 보통 말을 안 하잖아요. 그래서 말을 못 하겠어 더. 전화하는 척을 해볼까? 아, 맛있다 이거. 나 이제 잠 못 자. 커피 먹어서. 뭐야? 환율 왜 이렇게 올라가 갑자기? 믹스. 그 다음 오늘은 좀 무리하려고 해보려고. 사실 무리가 아니긴 해요. Cheers. 깜빠이. 뭐 바람이 들어온 것 같아. 이게 난방을 뭐야? 난방이 뭐예요? 아, 후회돼요. 왜 피했지 진짜? 피한 게 아니고 왜 거기로 갔지? 아, 어쩔 수 없어. 내일 친해지면 돼. 안 친해지면 뭐 나 혼자 상상 속으로 친해지지 뭐. 에어컨 틀 뻔했어. 이건 불이네? Warm tone? Cool tone. 왜 보일러는 뭐야? 이거 오즈모 19%예요. 그러지 마. 지라야. 오즈모 지금 19%니까 얼른 먹을게요. 사진 찍을 걸.
이런 류의
아, 시원하다. 이거 바로 편집해서 한번 올려볼까? 오늘 안에 편집이 될까? 내일은 OT래요. 다자이후를 갈 거래요. 네, 그렇대요. 안녕히 가세요.